개혁신당 대변인 정이한입니다. 나경원은 알레그로, 이재명은 아다지오, 민주당이 사법부의 지휘자입니까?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 대선 개입 의혹 관련 긴급 청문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대선 당시 이재명 재판이 빨리 진행되었다는 이유입니다. 민주당은 사안에 따라 빠르다, 느리다를 주장하며 사법부를 압박합니다. 이천십구 년 패스트트랙 충돌로 기소된 나경원 의원 등의 재판이 육 년째 늦어지자 봐주기라며 비난하고 야유를 하더니 이재명 재판이 신속하게 진행되자 갑자기 대선 개입이라는 프레임을 씌우고 사법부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늦으면 봐주기, 빠르면 개입이라면 사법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민주당 논리대로라면 사법부는 정당의 정치적 필요에 따라 판결 속도를 조절해야 하는 하수인이 되는 셈입니다. 진짜 문제는 판결 속도가 아니라 정파적 이익에 따라 사법부를 정치적 공격 도구로 이용하는 민주당의 행태입니다. 사법부의 역할은 정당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절차적 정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판결이 빠르든 늦든 사법부가 정당의 정치 공세 수단이 되는 걸 막는 게 진짜 사법개혁입니다. 민주당은 이제 그만 사법부 흔들기를 중단하고 자신들의 이중잣대부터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